앵무새 펠렛, 다양한 브랜드 중 어떤 걸 선택해 먹이시나요? 혹시 초보 집사님이신가요? 아니면 펠렛 유목민이신가요? 그렇다면 이 영상을 꼭 보셔야 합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본 것이 우리 앵이들과 당신의 인생의 큰 터닝 포인트가 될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갈라, 미첼, 서퍼 crested cockatoo를 키우는 중대형 앵무새 전문 breeder 루루입니다. 혹시 앵무새의 영양 문제로 고민을 겪고 있지 않으신가요? 앵무새가 늘 먹는 건데 좋은 사료의 기준은 어떤 게 있을까요? 우리 앵무새의 품종에 맞는 사료를 어떻게 선택할 수 있을까요? 실제로 많은 앵무새 집사님들이 이러한 문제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국내 앵무새 시장이 개나 고양이에 비해 작고 주변에 앵무새를 키우는 사람도 없을 뿐더러 앵무새에 대한 보다 전문적이고 정확한 정보를 얻을 수 있는 곳이 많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해외의 사례는 어떨까요? 사실 앵무새는 아름다운 깃털, 높은 지능, 사회성, 사람의 말을 흉내낼 수 있는 능력으로 오랜 시간 사랑을 받은 인기 있는 반려동물입니다. 고대 그리스와 로마에서 앵무새는 귀한 반려동물이었고 상류층 사람들에게서 인기가 있었으며 종종 신성한 새로 여겨졌습니다. 그리고 현재에도 이어져 미국과 영국, 브라질과 아르헨티나 등의 남미권 국가들과 호주, 일본 등의 나라에서 상당수의 사람들이 앵무새를 키웁니다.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앵무새 사육에 대한 지식 수준이 높고 보편화되어 있으며 반려조류 용품의 퀄리티가 높은 편입니다. 이제 사료 고민 딱 멈추세요. 제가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앵무새 전용 펠렛 회사 한 곳을 소개해 드릴게요. 반려조류 역사와 문화가 잘 정착된 유럽 내에서도 가장 큰 회색 앵무 브리딩 센터를 설립하고 매년 육백 마리 이상의 새끼 앵무새를 직접 인공증식하며 세계 사십여 개국의 지사를 가지고 수출하는 스페인 바르셀로나에 위치한 프시타쿠스입니다. 보통 피타쿠스라고 잘 알고 계시는데요. 정확한 명칭은 프시타쿠스이며 피읍은 묵음이라 잘 들리지 않는답니다. 프시타쿠스 앵무새 펠렛은 세 가지가 다르다고 해요. 첫 번째, 앵무새 종별 영양을 충족합니다. 사실 프시타쿠스 라인업이 굉장히 많아 당황하실 수 있겠지만요. 삼백오십 종이 넘는 다양한 앵무새들은 저마다 영양학적 요구량의 기준이 달라요. 직접 유조를 인공증식하는 회사답게 종별 요구량에 맞는 맞춤 사료를 개발하여 앵무새의 영양을 완전히 충족시켜 주어 건강을 유지시켜주는 앵무새를 위한 딱 맞는 맞춤 사료라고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무색소, Non-지엠오 재료만 사용한 안전한 사료입니다. 유전자 변형식품이 앞으로의 건강, 환경, 생태계에 미칠 수 있는 잠재적인 영향에 대해 우려의 목소리가 많이 나오는 요즘, 유전자가 조작되지 않은 자연적인 방법으로 성장한 재료를 가지고 만드는 안전한 사료라는 것이 프시타쿠스 펠렛의 장점이에요. 게다가 합성색소를 사용하지 않은 무색소 펠렛이기 때문에 좀 심심해 보일 수 있지만 화학물질의 위험으로부터 앵무새의 건강을 지켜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기호성이 좋은 사료입니다. 아무리 좋아도 우리 앵이들이 먹지 않으면 집사 눈에 눈물이 고이죠? 프시타쿠스 펠렛은 냄새도 좋고 무엇보다 아이들이 정말 잘 먹어요. 사실 너무 잘 먹어서 탈이긴 한데요. 여태까지 사료 거부하는 아이들을 본 적이 없어요. 펠렛 주문하고 우리 아이가 잘 먹을까? 긴장 타며 기다리는 일들은 이제 더 이상 없으실 거예요. 그 밖에도 유조의 성장에 맞는 맞춤 사료 라인업과 소화 과정을 개선한 점, 소낭 내 세균 및 곰팡이균 번식 방지, 깃털 강화, 번식 성공률 향상 등 다양한 장점이 많은데 먹이시면서 차차 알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프시타쿠스 펠렛 먹이시면 이제 펠렛 유목민 생활 청산하실 수 있고요. 우리 앵무새의 깃털 색상뿐 아니라 건강이 유난히 좋아지는 것을 경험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런 사료를 제가 소개해드릴 수 있고 판매 자격을 얻어 여러분들께 공급해드릴 수 있다는 것이 정말 기뻐요. 요약해드릴게요. 좋은 사료의 기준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 앵무새 종별 맞춤 사료인가? 두 번째, 무색소, Non-지엠오의 안전한 사료인가? 세 번째, 앵무새가 잘 먹는 사료인가? 제가 남겨드린 링크를 통해 구매하시면 한 개만 사셔도 앵무새가 씹고 뜯고 맛보며 재미있게 가지고 놀 수 있는 안전한 앵무새 장난감 키트를 사은품으로 보내드립니다. 또한 우리 앵이들이 잘 먹는 모습을 리뷰를 통해 남겨주시면 매달 추첨을 통해 총 세 분께 스타벅스 기프티콘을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 고민 고민하지 마시고 언제든 궁금한 사항을 아래 댓글로 남겨주세요. 브리더 루루가 성심성의껏 알려드릴게요. 오늘 영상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이상 브리더 루루였습니다. 안녕!